오늘 여기 괴생명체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
아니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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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발견된 거는 여기서 어떤 사람이 춤추다가 저 뒤쪽에 무언가 찍혀다는 소식이 있어서 뭐 어디 갔어 또. 뭐 없어졌어 괴생명체가. 괴생명체 얼굴 들어라. 야! 얼굴 들어 빨리. 뭐야? 정말 없는 것일까요? 정말 궁금한 사연이요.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! 괴생명체야! 헤이. 개, 귀여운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어, 이쪽으로 오네. <laughs> 이렇게 먹으면 되겠군. <laughs> 집을 다 무너뜨리, 집을 다 무너뜨리면 되겠.
그러면 잠깐만.
<laughs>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.
아이씨. <laughs> 아, 참. 얼굴 좀 보여주셔, 아저씨. 아저씨! 아이씨, 죽고 싶어? 아, 깜짝. 아, 개생명체. 아, 얼굴을 필사적으로 가리려는군요. 눈이 부신가 봅니다. 하지, 하지만 가리려고 하는 것들 다 치워보겠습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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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이 미쳤나봐. 우씨! 우씨! 여기 있다! 괴물입니다! 여러분, 괴생명체가 아, 얼굴 발견하지 않으려 합니다. 그럼 억지로 할 수밖에 없죠. 자, 여러분 잠시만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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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 괴생명체 얼굴 발로 찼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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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생명체 널 발로 차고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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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씨, 아우 씨, 아우 괴생명체 뭐야? 아, 씨. 정답은 바로 김윤호였습니다. <laughs> 뭘 봐? 와! 뭘 봐? 저 괴물 이제 물 마시러 가나 봅니다. 아야, 아파라. <laughs>
똥진난다, 똥진난다.
이게 평소의 얼굴, 화나면 어떻게 됩니까? 얼굴이. 이게 그냥 얼굴, 화나면. 아! 씨, 화나면 어떻게 되냐고요?
네!
아!
아!
아, 아, 알았어, 그만.
아!
아, 다, 이거 올려도 되지? <laughs> 자기야. 나 왜 저래 미쳤나봐.
미친
<laughs> <laughs> 저기요.
음,
그래서 끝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.
음.
와! <laughs> 괴물이, 괴물이. 어, 어디 갔지? <laughs> 아, 짱 재밌다. <laughs> 괴물, 괴물의 심장을 몰래 촬영해 보겠습니다. 어, 다 보고 있었어. 아씨, 아씨, 안 찍을게. 안 찍, 안 찍. 여기 귀신 나와. 귀신 나와 여기. 괴물이 저기 있습니다. 못생겼습니다 아주. 그냥 찍어보겠습니다. 아, 깜짝이야.
아, 이게 뭐인데? 아이고.
진짜. 아, 괴생명체가 지쳤나 봅니다. 하긴.
야!
<laughs> 왜 저러는, 왜 저러는 걸까요? 미쳤나 봐요.
건너 건너.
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, 확인. <laughs> 아, 이게, 이걸 즐기는군요. <laughs> 비키세요. Oh my god. 안녕히 계세요. 쭝. 자, 이제 괴물 여기 안에 갇혔습니다. 자, 괴물씨, 여기 이거 괴물 좀 가두는 거 좀 도와주세요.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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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이다! 아! 괴물, 괴물이 나타났어. 이건 특종이라고! 기자 바뀜. 어, 괴물이 나타났어. 특종이야, 특종. 아까 그, 김 기사는, 김, 김 기자는 허무하게 죽어버렸지만, 난 지금 윤 기사라고. 기자라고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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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동생은 감히 괴물이, 아니, 아씨. 내 동생 감히 저 괴물이. 응, 뻥이고, 항아감입니다. 저, 제 형수 저러해요. 제 형수 저러고 있어요.
야, 나 동생이야.
<laughs> 저 동생, 저, 아니, 저, 저, 저 괴물이 감히 내 동생. 아, 씨, 알았어.
아이씨. 짜증나네. 저는 개똥하는 멍청이.
아, 못생겼다. 안 돼.
나 진짜 너도 뒤집어.
내 오빠를 불러야겠어. 오빠! 아니, 내 언니를 불러야겠어. 언니! 응, 아니고 똑같은 사람입니다. 좋았다. 내가 언니, 내 감히 내 동생들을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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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새 여자맨이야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어, 깜짝이야.
음, 아유, 진짜 뻔요.
와,
아유.
네, 요구르트 어떻게 생겼나? 이거 좀 보세요. 아. 어, 얼굴도 참 못생겼구만. 요구르트도 못생겼는데 얼굴도 참 못생. 아야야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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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아! 아! 아, 우리 언니! 언니! 아, 언니! 언니! 아!
아니가 아니고 오빠다니.
아, 우리 오빠야 몰라겠어.
아니. 아, 뭐지?
오빠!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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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! 똑같은 사람입니다. 다시 말하면 똑같은 사람. 아, 오빠가 어떤 감히 우리 귀여운 여, 여동생 세 명을 감히 그렇게 죽여, 어 깜짝이야, 죽여버리다니. 역시.
냠냠냠냠냠냠냠냠.
너 설마 날 봤나? 아! 야, 이거 수에 올릴 거다. 조심해라. 내, 내, 우리 형을 준비하겠어.
너 이미 버렸어.
와, 씨, 더러워.
다시 봤.
아이고. 저, 여러분, 제가 이건 잠깐 편집하겠습니다. 편집! 다시 해봐.
내 꾸리 꾸리.
<laughs> 야, 시끄러. 아니, 다시 편집! 야, 편집의 힘. Oh my god, 아직도 먹고 있어.
한 번만 지금
왜 봐? 내가 안 질렀거든. 저 괴물 질렀거든?
저 뚱뚱한 괴물 했다. 저 뚱뚱하고 열다리 괴물.
자, 화해합시다, 화해. 저도 요구르트 좀 주세요.
바이.
감사합니다. 음. <laughs> 음.
하지 마, 야, 이 똥구멍아.
음. 아씨. 빠이.